자, 둘째 날.
야, 이제 이 일차.
자, 하루는 온천에서 하루 보냈고. 하루 코스.
너무 좋은데?
클라우드 나인?
클라우드 나인.
이 마닐라가 진짜 큰 대도시인데요. 이 마닐라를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다고 해서 제가 이곳까지 왔고요. 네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뒤로 살짝 살짝 보이는데.
아, 나 저런 거 좋아, 출렁다리.
하늘 위로 올라가는데?
아우, 저, 저거는 제가 또.
와, 저거.
예.
오, 만만치 않은데 저거?
무서운데.
엘리베이터는 없나요?
있을 거야.
오, 저기 지금 굉장히 흔들림인데?
에스엔에스 사진 많이 나오잖아요.
꼭 저런 데가 막 흔드는 사람 있잖아요.
그래, 그래, 맞아.
안 돼.
그게 나야.
진짜 옛날 사람이에요. 두비두바. 우리 후배들이 했던 건데 그거.
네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Restaurant, get inside. For hanging bridge, you need to have a ticket.
이천사백 원? 어머, 세상에나. 식사하면은 무료.
저건 식사하고 가야 되겠네.
식당에서 밥을 먹고.
그렇지. 와, 식당.
음식이 나왔습니다. 짜잔.
아이고야, 비비큐다, 비비큐. 야.
여기 소스도 있고. 제가 또 먹방으로 정평이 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기대하실 텐데.
먹방 좋으세요?
한번 혼나요. 네, 많이 혼났어요.
자, 이게. 네.
그 잘했어. 테디 잘했어요. 이거는 솔직히 테디 씨를 만나면 내가 이거 하나는 알려주려고 그랬어. 어, 먹었다! 혼나. 그러면 여기 일단 한번 보여줘야 돼요. 손바닥으로 한번 보여주고.
아, 이걸 안 했네요.
달팽이, 와.
어.
소스며 뭐며.
자, 보였습니다.
아, 잘 배워갔네.
자, 이게 네, 필리핀의 돼지고기 비비큐입니다.
그만 오세요, 테디.
뒤로 가야지, 뒤로 가야지, 네.
뒤로 가야죠.
이 소스에 찍어 먹어볼게요.
아, 소스도 이렇게 한번 해줘야 되는데.
소스 이렇게 이렇게?
소스 한번 이렇게 해줘야 돼. 진짜. 예.
음. 시큼 새콤 동남아의 맛이 나네. 음, 맛있어요. 돼지고기 뭐 냄새가 나고 이러지도 않고.
아, 냄새가 안 나는구나.
좋아요.
두툼해. 음.
아, 진짜 정신없이 드신다. 이거 진짜 맛있는 거야.
와.
테디 씨가 입이 좀 짧아.
맞아요.
근데 저걸 다 드셨다는 건 맛있는 거야.
네. 올라간다.
So can I have uh, any like the ticket to go to the bridge?
Sir, free entrance.
아, 스탬프.
아, 클럽인데?
어.
네, 클럽이에요, 클럽.
Hello?
아, 보여주는 게 패스.
아, 저 약간 무섭다.
아, 재밌게, 재밌게, 재밌겠다,
약간 무섭다.
어, 저거 만만치 않아 보이는데, 저거.
쫄보는 안 된다.
어, 우리는 안 돼요, 우리는
우리는
저거, 오.
저희 계단으로 가죠.
엘리베이터가 있을 것 같아요.
자, 갑니다.
아니, 지금 다 뚫려 있어, 지금.
멀리를 봐야 돼.
어, 흔들려, 흔들려. 아, 너무 흔들리는데?
앞을 보면 안 돼요. 저 멀리, 멀리.
멀리.
야, 근데 많이 올라가긴 올라가네요, 지금.
높다.
높긴 하다.
와, 예, 높긴 하네.
아래 위로 출렁거리는 거 봐.
오.
어, 저는 와.
와, 심지어 지금 계속 높아지고 있어.
재밌겠다.
우와.
와, 이런 느낌 처음이야. 진짜 무서워. 진짜 삶을 되돌아보게 하네요, 이거.
아, 이 입이 벌어지면 무서운 거예요.
네, 무서운 거예요.
이럴 때 한 번 점프도 해줘야 되는데.
안 돼. 아, 큰별쌤이랑 우리 못 가겠다.
안 돼, 안 돼. 우리 못 가. 새로운 시간도 못 가.
못 가요.
엄청 흔들 거야,
미안하지만 우리는 안 돼요.
그냥 친구끼리 갈게요.
이렇게.
죄송한데.
와, 다 왔습니다. 다 왔어.
이야, 와.
와.
네, 여러분, 여기가 클라우드 나인 정상입니다.
이런 데 가면은 되게 좁았던 마음이 확 커지는 느낌이잖아요.
그렇죠.
모든 걸 다 용서하게 되고.
아.
여기가 요즘 젊은 엠지 hot place라고 해요.
그러니까 에스엔에스에 되게.
오십 분만 갈게요.
차로 오십 분 갑니다. 어, 저 다리 느낌 있다.
인트라무로스.
어, 되게 옛날 옛날한.
어, 저 너무 느낌 있다.
아, 예뻐, 뭐야.
어머머.
어, 아, 스페인 침략
그쵸, 예.
아,
당시에
그래서 건물이 다 그런
어쩐지. 어, 유럽 무드가
남아있군요.
느낌이 있잖아요.
조금 있네.
왜냐면 이 필리핀이 스페인의 식민지 삼백삼십 년 동안 스페인 식민지였어요.
예. 맞아요.
그래서 스페인 문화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그런 곳입니다.
음.
네.
그래서 인트라무로스에서 둘러볼 곳 바로 이 요새입니다. 일단 들어가 봅시다. Hello, one, please.
아, 싸다.
와, 천팔백 원, 천이백 원.
음.
싸네요.
어린이들은 천이백 원.
그래서 제가 온 곳은 산티아고 요새예요. 천오백칠십일 년부터 백오십 년에 걸쳐서 지었다고 하고 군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음, 위치였다고 해요. 어, 이렇게 좀 뻔한 유적을 생각했는데 어, 막 이런 울창한 나무랑 이런 것들이 진짜 뭐 숲속의 유적 구경하는 느낌이 드네요.
어, 저기 드러누워 있으면은.
우와. 아, 너무 좋은데?
우와.
다른 나라인 것 같아요.
맞아요. 예.
오, 여기 사진 찍으면 잘 나오겠네.
다른 세계.
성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. 우와. 와, 좋다. 어,
근데 저렇게 낡도록 둔 게 너무 예쁘다.
대포.
어머머.
아, 대포.
총알 자국도 이렇게.
그러니까요.
그대로 놔둔 거죠.
굉장히, 굉장히 심한 그런 전투가 있었죠.
예.
어, 감옥?
어, 감옥이에요?
이 지하에서 몇백 명이 네, 죽었다고 하네요. 문을
아,
어머, 어머.
잠궈버려가지고.
이 차 세계대전 때는 또 여기 이제 일본이 또 점령을 했어요.
아, 그쵸.
예, 굉장히 또 사실은 아팠던 곳이에요.
예.
여기 점령해서 또 필리핀 사람들 데려다가 또 굉장히 많이 죽었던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
아픔에 있죠. 예.
그러니까
아.
예, 마치 우리나라 그 안중근 의사가
우리나라로, 그러니까
예.
돌아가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.
우리나라로 따지면 서대문 형무소
그쵸. 예, 예.
네, 맞습니다. 맞습니다.
거죠. 예.
그런 느낌 주는 것이죠.
와. 와.
이게 여기가 원래 백 명 정도밖에 수용이 안 되는데 그냥 수백 명을 막 그냥 집어넣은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 이제 끝나고 나서 미군이 들어왔을 때 여기서 이게 시신만 육백여 구가 나왔다고 합니다.
예. 우리와 이제 같은 아픔이 있죠.
네.
예.
아, 마닐라도 이렇게 조곤조곤 찾아갈 곳이 많네요.
요새를 즐기는 방법 중에 이 성벽에 오르면 이 파시그 강과 이 city view를 한 번에 볼 수 있다고 하거든요. 올라가 보겠습니다.
오, 너무 이뻐.
그 강이 있는 도시에 가면 너무 좋잖아요.
금이야, 금.
어, 와.
황금빛.
여러분, 저와 함께한 마닐라 투어는 어떠셨나요? 이 여행을 통해서 다양한 마닐라의 매력들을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필리핀의 마닐라였고요. 저는 테디 여행기의 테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오늘 좋은 데 알려주셨다.
테디 화이팅!
예, 와.
감사합니다. 와.
아니, 예전에는 그냥 마닐라가 스쳐 지나가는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지금 테디의 어떤 그 가이드를 보니까 어, 꼼꼼히 둘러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
아, 진짜. 어. 정말.
맞아요.
음.
즐거운 상상 채널 S.